자, 십오 번 방 도전 모드입니다. 어우. 야, 이건 진짜 모르겠는데? 아. 치. 여러분, 이게 어렵습니까? 자, 이거 어렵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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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렵다. 못 속였어. 못 속였어. <laughs> 잠깐만. 아, 씨발, 방금 된 것 같은데. Yes. 아유, 씨, 더럽게 어렵네. 씨. 난 저런 걸 못하겠어. 뭐야. 아니. 아. 어! 됐다. 아씨. 아, 이런 건, 근데 솔직히 진짜 쉬운 것 같아요. 나 진짜 어려운 걸 예상했는데, 뭐, 어려봤자 거기서 거기죠, 솔직히. 이건 뭐지, 이건? 씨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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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아이, 설마. 저 바닥에서 점프해서 기어가라는 건 아니겠지. 설마. 에이, 미친 새끼들. 방향 감각이 어떻게 되지?
To ensure the safe performance of all Portal activities, do not destroy vital testing apparatus.
어, 여기서도 못 부시게. 어! 아, 뒤로 가야 되는구나. 이거 아닌가? 맞아. 어, 이거 아니면 갈 수 있는 방법 없어, 내가 봤을 때. 아이씨. 어? 아! 나 알았어, 나 알았어. 이거네! 이거야! 그래서 어떻게 넘어가? 아, 이건 똑같구나. 그렇지, 이것까지 건드리면 씨발 사람 새끼들이야. 뭐야, 이건 또. 아니, 뭐 이런 씨발 탱탱 이걸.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? 아, 잠깐만, 이거 생각 좀 해봐야겠다. 음, 이렇게? 근데 이게 원래 방법 아닌가? 아, 뭐야? 아, 씨발, 장난하냐? 공이 지 좆대로 가잖아.
옛날에 이런 식으로 어떻게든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지. 뭐 과학적으로 접근했어. 입사가 뭐야, 됐어? 뭐야? 어떻게? 나 영상 다시 봐야겠다. 뭐, 나 어떻게 했대? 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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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. 빠른 뭐하냐? 존나 쉬운데. 아, 이게 여기서 또 나와. 아, 좆됐다. 와, 이거 진짜 좆박스다. 이거 어떡해? 빨리 터져. 가라! 방법만 알면 쉬워요. 이건 뭐 근데 지금 물론 공략을 아닌 것 같아서 한번 보긴 봤지만 결국 내 방법이 맞았잖아. 나 같은 놈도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닌가? 컨트롤이 좀 딸리긴 하는데 씨발. 과일 케이크.